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세월호 유가족 초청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중어 중국어학과에서 취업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학교 홍보대사 동그라미에서 모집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방송업계 직무 이해 특강이 열렸습니다. 이상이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동덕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EBS 뉴스의 서가연입니다. 세월호 유가족 초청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유가족들의 슬픔을 함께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대학원에서 세월호 유가족 초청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유경근 생존자 가족 대책위 대변인을 비롯해 많은 유가족분들이 참석했는데요. 많은 학우들이 참석해 그들의 슬픔을 함께 느꼈습니다. 세월호 사건이 발생한 이유를 밝혀 똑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라는 유가족분들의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중어중국어학과에서 취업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중국에서 취업하고자 하는 많은 학우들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숭인관에서 중어 중국어학과 취업특강이 개최됐습니다. 김영목 중국 공상은행 서울지점 부장님께서 강사로 초빙됐는데요. 중국에 취업하고자 하는 학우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성공적으로 취업하는 방법에 대해 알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학교 홍보대사 동그라미에서 모집 설명회를 실시했습니다. 학교의 얼굴이 되고자 하는 많은 학우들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예지관에서 동그라미 모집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동그라미는 학교 홍보대사인데요. 서류 모집 기간은 시월 십칠일까지입니다. 설명회는 열정적이고 진지한 분위기로 진행됐습니다. 동덕의 새로운 얼굴이 되고자 하는 많은 학우들이 참석해 열기를 더했습니다.
방송업계 직무이해 특강이 열렸습니다. 방송업계에 취업하고자 하는 학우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지난 이십삼일 방송업계 직무이해 특강이 개최됐습니다. 반한성 케이비에스 미디어텍 부장님께서 강사로 초빙됐는데요. 방송업계 취업에 관심 있는 많은 학우들이 참석했습니다. 취업에 도움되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지 오 개월이 지났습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세월호 사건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